상추의 효능. 상추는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채소이지만 단순한 쌈채소를 넘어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하는 슈퍼푸드입니다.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철분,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특히 수면 유도, 소화 촉진, 심혈관 건강 개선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칼로리가 낮고 수분이 많아 다이어트와 피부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상추를 꾸준히 섭취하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으며 섭취 방법에 따라 영양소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상추가 우리 몸에 미치는 주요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1. 숙면 유도 및 신경 안정 효과. 상추에는 락투카리움 LACTUCARIUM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신경을 안정시키고 숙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불면증 예방에 도움을 주며 자연적인 수면 보조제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상추를 따를 때 나오는 하얀 즙상추즙에는 진정 효과가 있어 취침 전 섭취하면 숙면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2. 소화 촉진 및 변비 예방. 상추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상추 속 수분 함량이 높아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위장 기능이 약한 사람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으며 고기와 함께 먹으면 소화 속도를 높이고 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3. 혈액순환 개선 및 심혈관 건강 보호. 상추에는 칼륨과 철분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관을 확장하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 예방 및 심혈관 질환 위험 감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상추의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과 폴리페놀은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4. 항산화 효과 및 면역력 강화. 상추에는 비타민C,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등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줄여 노화를 예방하고 만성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꾸준한 섭취는 감기 예방 및 면역 체계 강화를 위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5. 체중 조절 및 다이어트 효과. 상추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 함량이 95% 이상으로 매우 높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적합합니다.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채소입니다. 특히 지방 흡수를 방해하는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체지방 증가를 억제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6. 피부 건강 및 노화 방지. 상추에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체내 수분을 보충해 피부 보습 효과를 높이며 상처 치유를 촉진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이 강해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7. 뼈 건강 증진 및 골다공증 예방. 상추에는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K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노년층에게 특히 유익한 식품입니다. 8. 독소 배출 및 간 건강 보호. 상추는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내 독소 배출 해독 작용을 돕고 간 건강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상추 속 클로로필, 엽록소 성분은 간 해독을 촉진하여 술을 자주 마시는 사람에게도 좋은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상추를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독소가 배출되고 신진대사가 활성화되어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상추는 숙면 유도, 소화 개선, 혈액순환 촉진, 다이어트 효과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입니다. 신선한 상태로 섭취하면 영양소를 온전히 흡수할 수 있으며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베타카로틴 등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상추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 상추는 건강에 유익한 채소이지만 과다 섭취하거나 특정 건강 상태에 따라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경 안정 효과, 혈액순환 개선, 이뇨작용 등의 특성이 있어 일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아래에서 상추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1. 수면 과다 유도 가능성. 상추에 포함된 락투카리움 LACTUCARIUM 성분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졸음이 심해질 수 있으며 업무나 운전 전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낮 시간에 많은 양을 섭취하면 피로감을 느낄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저혈압 환자는 과다 섭취 주의. 상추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는 작용을 합니다. 저혈압이 있는 사람이 과다 섭취하면 혈압이 더 떨어져 어지러움, 피로감, 무기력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혈압이 있는 경우 하루 적당량 한 끼에 45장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3. 철분 흡수 방해 가능성. 상추에 포함된 옥살레이트 OXALATE와 폴리페놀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빈혈이 있거나 철분 보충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철분이 풍부한 음식 붉은 고기, 시금치 등과 함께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철분 보충제를 복용하는 경우 상추 섭취 간격을 최소 2시간 이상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4. 위장이 약한 사람은 과다 섭취 주의. 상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을 촉진하지만 위장이 예민한 사람은 복부 팽만, 속쓰림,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생으로 섭취할 경우 위산에 과도하게 분비시킬 가능성이 있으므로 위염이나 소화장애가 있는 사람은 익혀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5. 농약 및 중금속 잔류 가능성.
상추는 재배 과정에서 농약이 사용될 가능성이 높은 채소 중 하나이므로 반드시 깨끗하게 씻어 섭취해야 합니다. 씻을 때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이용해 1015분 정도 담근 후 헹구면 농약과 잔류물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면 농약 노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6. 잦은 소변 유발 가능성. 상추에는 이뇨작용을 촉진하는 칼륨과 수분이 풍부하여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이 과다 섭취하면 소변이 자주 마려워지거나 전해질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은 과도한 섭취를 피하고 하루 510 장약 50g 이하 정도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7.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 및 장내 가스 생성. 상추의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 도움을 주지만 과다 섭취할 경우 장내 가스를 증가시켜 복부 팽만, 방귀 증가, 소화불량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장이 예민한 사람은 소량씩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8. 갑상선 기능 저하 환자는 섭취 조절 필요. 상추에 포함된 고이트로겐 GOITROGEN 성분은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사람은 상추를 익혀 먹거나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상추 섭취 시 권장량. 일반적으로 하루 약 100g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과다 섭취하면 소화장애, 혈압 저하, 철분 흡수 방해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추는 건강에 좋은 채소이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주의사항을 고려하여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추의 올바른 섭취 방법. 상추는 영양소가 풍부한 건강식품이지만 조리 방법과 섭취 방식에 따라 영양소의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철분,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 소화 촉진, 혈액순환 개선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상추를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신선한 상태로 먹거나 기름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조리법을 잘 선택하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상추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1. 생으로 섭취하기. 쌈채소, 샐러드. 상추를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C, 베타카로틴 등 수용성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쌈채소로 활용하면 고기 요리의 소화 부담을 줄이고 항산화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샐러드로 먹을 때는 올리브오일, 견과류, 레몬즙 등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2. 기름과 함께 조리하여 섭취하기. 볶음, 부침개. 상추에 포함된 베타카로틴, 비타민 K 등은 지용성 기름에 잘 녹는 성질이므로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상추를 들기름이나 올리브오일에 살짝 볶아서 먹으면 영양소 흡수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상추전을 부쳐 먹으면 상추의 향을 더욱 즐길 수 있으며 소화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3. 상추 주스나 스무디로 활용하기.
상추를 주스로 만들어 섭취하면 영양소를 빠르게 흡수할 수 있으며 비타민C 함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상추만으로 즙을 만들면 향이 강할 수 있으므로 사과, 바나나, 오렌지 등과 함께 갈아 스무디로 섭취하면 더욱 부드럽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단 공복에 너무 많이 섭취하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4. 국이나 찌개에 넣어 섭취하기. 상추를 국이나 찌개에 넣으면 향이 깊어지고 소화가 더 쉬워집니다. 된장국, 미역국, 순두부찌개 등에 상추를 넣으면 풍미가 더욱 좋아지고 영양소 섭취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단 끓이는 과정에서 일부 비타민이 손실될 수 있으므로 너무 오래 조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5. 고기 요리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부담 완화. 상추에는 소화 효소를 촉진하는 락투카리움 LACTUCARIUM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기름진 고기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삼겹살, 불고기, 갈비 등과 함께 먹으면 육류의 기름진 맛을 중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마늘, 고추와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증가하여 건강 증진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6. 신선한 상추를 선택하고 올바르게 보관하기. 상추는 수분이 많아 쉽게 시들 수 있으므로 올바른 보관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도를 유지하려면 젖은 키친타월로 감싼 후 밀폐 용기에 보관하면 더욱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이 어려울 경우 상추를 씻어 건조한 후 냉동 보관하면 장기간 보관이 가능합니다. 7. 익혀 먹으면 위장 부담을 줄일 수 있음. 상추는 위산 분비를 촉진할 수 있어 위가 약한 사람이 생으로 많이 먹으면 속 쓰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한 경우 데쳐서 먹거나 국, 볶음 요리로 활용하면 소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8. 농약 제거 후 섭취하기. 상추는 재배 과정에서 농약이 사용될 가능성이 높은 채소 중 하나이므로 반드시 깨끗하게 씻어 섭취해야 합니다. 씻을 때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이용해 1015분 정도 담근 후 헹구면 농약과 잔류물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면 농약 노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상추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기름과 함께 조리하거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면 영양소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면서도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섭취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